우리가 어저께 분위기 이야기를 했는데 참 오늘도 계속해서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쁘게 하나님 앞에 즐거이 기꺼이 재능을 드리고 또 가지고 있는 참 물질을 드려서 하나님의 성소, 성전을 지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금 이 모양, 이 모습으로 만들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것, 다른 거 아닙니다. 바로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우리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건물 성전을 지었죠. 처음에는 성막을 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정착하고 난 뒤에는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약의 때에 와서 하나님께서 그것은 모형이고 진짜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죠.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 저와 여러분 자신이 개인이 성전이고 그것을 넘어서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한 사람들, 에클레시아, 이것이 바로 주님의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재주와 재능과 자원과 물질을 주실 때는 바로 그 성전을 짓는데 그냥 짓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쁘게 즐겁게 넘치도록 이렇게 지어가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우리 주님께서 참 생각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참 채워주셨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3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는 사람이 있죠. 그죠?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릅니다. 우리 다른 사람들 자원하여 기꺼이 즐겁게 헌신한 사람들을 불렀는데 이 브살렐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분 마음에는 틀림없이 자원하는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아니면 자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참 그보다 더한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누가 참 좋은 종인가? 근데 종은 실력 있는 사람이 좋은 종이 아니고 주인이 쉽게 마음껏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종이잖아요. 주인이 이거 하라 하면 예 주님, 저거 하라 그러면 예 주님, 어디에든 무엇이든 부르시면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가장 좋은 종 아니겠어요? 물론 거기에 기술도 능력도 갖추고 있다면 최상의 종이 되겠죠. 아마 브살렐은 쓰기에 좋은 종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하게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에게 기꺼이 자원하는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어서 이 아름다운 역사를 펼쳐가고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브살렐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냥 브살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유다 지파 사람이고 훌의 손자고 우리의 아들이고 그런 브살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를 때 이렇게 복잡하게 부르시겠습니까?
왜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참 이렇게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부모 찬스를 쓰는 사람, 그런 일이 생기면 분개하고 그 다음에 공정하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물론 부모 찬스라는 것이 정말 불법을 사용하고 참 잘못된 그런 통로를 사용해서까지 죄까지 동원해서 부모 찬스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이거 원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원래 우리 자녀들 향한 부모의 마음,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거쳐지지 않는 거거든요. 참 그래서 우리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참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자손 3, 4대까지 영향을 끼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문이 중요합니다. 집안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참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가문을 바꿀 수는 없죠. 내 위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다음은 바꿀 수 있어요. 나에게로부터 내 자녀들, 그 자녀의 자녀들, 그 자녀의 자녀의 자녀들, 그들의 인생에 흐르는 참 흐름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가능성과 기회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 그것을 꼭 볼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믿음에 원래 제가 먼저 믿었지만 저희 어머님이 그래도 참 너무 늦지 않게 일찍 그래도 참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되시고, 그 다음에 또 부모님이 예수 믿으면 그 다음에 하는 게 뭡니까? 제일 많이 하는 게 자식을 위해서 기도를 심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머니의 기도 가운데 제가 여기까지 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요. 저는 우리 아들, 딸을 보면 너무 부러워요. 야, 참 얘네들 횡재한 친구들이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부모님 향해서는 만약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우리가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돕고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따뜻한 어머니의 부모님의 사랑에 그 기도를 받는 그런 자리에 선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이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믿음의 아름다운 가문이 세워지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참 나의 발걸음을 좀 이렇게 선택하고 따라가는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가 심은 기도는 절대로 어디 가지 않습니다. 내가 아마 믿음의 1세대였다면 내가 예수님께로 나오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믿음의 2세대는 훨씬 더 쉽습니다. 조금 어려워 보이는 일이 있어도 우리가 심은 기도가 어디 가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가문들을 세워나갈 것이다. 그 기대 가운데 나의 선택의 발걸음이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향한 발걸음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냥 브살렐이 아닙니다. 유다 지파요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전체를 지휘하는, 물론 최고의 지도자는 모세지요. 그렇지만 실무를 지휘하는 참 성전을 짓는 그런 아름다운 자리에 주님께서 존귀하게 세워주시고 성경에도 그 이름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은혜를 참 보게 됩니다. 우리의 가문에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참 온갖 지혜, 총명, 지식, 기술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뚝딱 하고 되는 게 아니죠. 그죠? 32절에 보니까 그래서 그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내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는데 그냥 지혜가 있다고 그냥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생각해내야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내가 이렇게 골똘히 몰두하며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33절 보니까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발휘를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능력을 발휘를 해서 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참 멋지지 않습니까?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닌 거죠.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셨다면 내가 너와 함께 일하고 싶다. 나는 내가 너에게 준 그것으로 내가 참 나의 역사를 너와 더불어 함께 펼쳐가겠다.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참 브살렐에게 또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붙여주시죠. 동역자를. 근데 이 사람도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우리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 그런데 여기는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에요. 그죠? 아마 조금 이렇게 참 믿음의 영향력이 조금 적었을 수는 있겠지. 어쨌거나 어떤 사람이건. 네, 아무튼 이 오홀리압에게도 하나님께서 참 브살렐을 도와서 동역할 수 있는 능력뿐만 아니라 남을 가르치는 은사까지 더해주셔서 혼자 일하지 않고 더불어서 모두가 함께 일하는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술을 넘치도록 온갖 조각하는 일, 도안하는 일 할 수 있게 나를 능력 있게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거죠. 그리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더불어서 그들이 고안하고 그리고 실제로 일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우리가 생각하고 그 다음에 발휘하고 그래서 우리가 고안하고 만들어낼 수 있도록 끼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에게 주신 나의 역량과 능력을 우리 참 땅에 묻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실력이 꽤 있어요. 진짜 이렇게 일을 하는 걸 보면 아, 왜 저렇게 일을 하지? 막 이런 생각이, 내가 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성격이 이제 뭐 내향성이라 보니까 나서기를 싫어해요. 아예 그냥 알아서 잘하겠지 뭐.
그냥 그러고 그냥 계속 내가 그냥 좀 해봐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고 있다가 참고 있다가 이제 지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그게 내 일이 되더라고요. 나중에 <laughs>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보니까. 그래서 야, 처음부터 그냥 내가 아예 제가 할게요 그러고 시작했으면 일이 훨씬 더 간단하고 심플하고 쉽게 끝날 일이었는데 결국은 나에게로 돌아와서 이전보다 노력이 2배, 3배, 4배 들어가고 신경도 훨씬 더 많이 쓰게 되고 그래서 일을 마무리하게 되는 경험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그런 생각. 그래서 이제 제가 결심한 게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공동체를 통해서 이건 네가 해야 될 일이야 그런 느낌을 주실 때는 제가 아니요 주님 이야기하지 않고 예 제가 할게요 이렇게 참 반응하기를 제가 이렇게 여러 차례 결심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해도 제 성격 때문에 결국은 또 피하고 또 늦추고 이럴 때가 참 많았어요. 그런데 나이가 이제 이만큼 되어서 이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허락하시고 그 다음에 참 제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실 때 피하지 않는 예 주님 알겠습니다. 뭐 일이 훨씬 더 이렇게 덜 힘든 것 같아요. 덜 피곤하고 저에게. 저를 보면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이 분야가 다를 뿐이지 아마 그런 영역 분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히 은사를 주신 영역이 있거든요. 여러분, 나에게 은사를 주신 영역은 그냥 쉽게 구별될 수 있습니다. 그냥 이거면 내 은사예요. 아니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일을 해? 요거요. 아니 왜 이렇게 이게 내 눈에 거슬리지? 여러분 이게 내 은사입니다. 내 은사. 그런데 내 은사를 받았으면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입을 닫든지 내가 하든지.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사를 주셔서 <laughs> 그에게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사인을 주시는데 자기는 안 하고 계속 왜 이렇게 하냐, 왜 저렇게 하냐, 왜 이건 안 하냐, 왜 저건 안 하냐. 여러분 은사를 이건 매장하는 거예요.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내 눈에 거슬리고 내가 보기에 불편하고 내가 더 잘할 수 있고 이러면요, 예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되잖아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이게 뭐냐면 그건 내가 순종해야 될 영역 맞는데요. 그것만큼 또 순종해야 될 중요한 영역이 뭐냐면 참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는, 질서를 존중하는 이것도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책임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보니까 은사가 없는 것 같아. 근데 나한테는 은사가 있어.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더 잘해.
아이, 비켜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러고 내가 뛰어드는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셨으면요, 내가 거기에 가서 그 은사가 부족하지만 책임을 맡은 그분의 얼굴이 빛나도록 우렁각시처럼 표가 나는 듯 나지 않는 듯 내가 그것을 섬겨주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부족함을 메꾸어주는 겁니다. 그냥 내 권위 아래에서 내가 그 역할을 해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요, 하나님께서 다른 기쁨을 주시고요. 다른 기쁨을 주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자존심 자아에고 나를 깎아가시고, 그리고 난 뒤에는 때가 되면 높이셔서 나에게 그 일에 대한 책임을 맡겨주시는 거죠. 그리고 영광을 거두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는 게, 우리 자기 은사를 따라 사는 게 제일 행복하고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여하튼 이건 뭐 내 책임도 아니고 내 일도 아니고 그렇게 피하지 마시고요. 이게 하나님께서 내가 저 권위 아래서 내가 예수의 겸손과 온유를 닮은 사람으로 변하고 성장해가고 그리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다듬기를 원하시는구나. 은사도 다듬고 성품도 다듬고, 그리고 난 뒤에 때가 되면 높여주실 것이니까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은사 능력이 한 달란트 땅에 묻은 그 종처럼 그렇게 땅에 묻히지 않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모아졌던 모든 헌물들을 다 맡긴 거죠. 자, 알아서 하세요. 그죠? 이게 진정한 위임이죠. 재원까지 자원까지 다 맡긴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도 사람들은 아침마다 계속 자원하여 예물을 가져왔다. 그죠? 이분들은 언제 참 이 헌물을 통해서 지금 성전 짓는 것을 섬기는 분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왜 아침마다 가져왔겠어요, 이분들이? 왜 아침마다 가져왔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광야예요, 광야. 거기에 무슨 자원이 있었겠어요? 이 사람들 지금 집 떠난 지 세월이 얼마나 됐어요? 지금 여러 해까지는 안 돼도요, 상당한 시간이 지났어요. 이집트를 떠난 지. 그거 이고 지고 끌고 가져온 거예요. 끌고 가져온 거. 쓸 거 거의 다 썼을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지금 없는 중에 드리는 겁니다. 없는 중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뭐 재료 구하기는 쉬웠겠어요? 재료 구하기는. 그냥 낮에 열심히 재료 구해가지고, 구해지면 밤에 자기 기술을 가지고 그 재료를 가지고 또 만드는 거예요. 쓸 수 있는 모양으로. 그래서 아침마다 조금씩 조금씩 가져오는 겁니다. 참 이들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을 향한 헌신이 얼마나 크고 놀라웠는지 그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죠?
사람들은 아침마다 계속 이거 시키면 이렇게 하겠어요? 아니, 없어요. 이제 뭐 재료가 있어야지 뭘 만들죠. 안 될 불평, 안 될 이유가 가득했겠죠. 그런데 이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없는 것을 찾아서 없는 시간 쪼개어서 낮에 재료 준비하고 밤에 만들고 그리고 아침마다 가져온 거예요. 아침 새벽 기도하러 왔다가 <laughs> 그때 새벽 예배 드리고 난 뒤에 이렇게 내놓고 이제 가는 거예요. 가는 거. 참 얼마나 아름다운 공동체였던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일하던 사람이 일을 할 수가 없어. <laughs> 물건을 계속 받아야 돼가지고. 그래서 모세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죠. 백성들이 주님께서 명하신 일을 하는데 쓰고도 남을 만큼 많은 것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런 참 아름다운 분위기, 참 우리 가운데 넘쳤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드디어 특단의 결정을 내리게 된 거죠. 진중의 명령을 내려서 남자든 여자든 성소에서 쓸 물품을 더는 헌납하지 말아라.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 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드리기를 원하고, 그렇지만 지도자들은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하면 안 돼요. 조금 속도를 늦추세요. 한두 해 할 거 아니잖아요. 우리 평생 할 거잖아요. 이만하면 충분해요. 이게 아름답지 않아요? 이게 아름답지 않아? 거꾸로 되면 왜 그것밖에 못해요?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막 닥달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는 뭐 목사님 같은 소리 하고 계시네요. 뭐 세상에서 살아봤어요. 뭐 이러면서 그냥 지내는 거하고 차이가 얼마나 커요, 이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제가 성령님께서 지휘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거예요. 간절히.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소원을 주실 때 나는 한번 뛰어들어보고, 저는 주위를 살피다가 이분은 너무 과하구나. 하나님을 향한 기대는, 믿음은 참 아름답지만 조금 자제해야 될 때구나. 여러분, 그러면서 말리고, 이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제 마음속에 하게 됩니다. 함께 그런 교회 만들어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7절. 그러나 물품은 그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남을 만큼 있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참 이 성막, 성전 짓는 일을 참 이렇게 원활하게 이끌어 가신 그 아름다운 모습 보게 됩니다. 우리 당장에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그것을 꿈꾸고 소망하면서 우리 목장이 그렇게 되기를, 우리 초원이 그렇게 되기를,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우리 민족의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땅끝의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우리 소망하면서, 표대는 멀리 뭐 크게 가져도 좋잖아. 입을 크게 벌려야지. 그렇지만 발은 땅에 디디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깐 기도할 때요, 우리 한 번 더, 내일 우리의 부흥회가 시작이 되는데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맞습니다. 하나님의 부흥이 있을 때는 기적이 함께 따라왔습니다. 이게 서로 상승작용을 일으킨 거예요. 우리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정말 하나님의 참 기적적인 은혜와 은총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부흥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통로 되게 해주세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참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과 믿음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기적의 응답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또 그런 기대가 일어나게 해주셔서 내일 첫날 이 자리가 차고 넘치는 그런 잔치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이 마음으로 기도하고 우리 교회의 선교에 우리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특별히 목장 선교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아름다운 목장 선교로 든든하게 세워지는 계기가 되도록 우리 이원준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좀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